오에스이엔는 유지혜 기자, 복면가왕 무대에 오른 전 원더걸스 멤버 선예가 소감을 전했다. 십이일 오후 선예는 자신이 에스엔에스에 오랜만에 방송에서 하니로 만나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복면 스텝.
Tilde.
선예는 십이일 엠비씨 복면가왕에서 하니로 등장, 가면을 벗어 관객들을 반전으로 몰아넣었다. 선예의 이번 무대는 이천십삼 년 원더걸스 탈퇴 이후 오 년 만의 무대라 더욱 뜻깊다. 이날 선예는 복면을 벗은 후 방송국에 와서 이렇게 방송을 하니 정말 긴장이 많이 됐다. 옛날 생각이 훅 나더라. 라비씨가 나의 팬이라고 말해주는 걸 보면서 음악을 내가 그렇게 했었지 라고 생각이 나더라. 고 자신의 팬이라 밝힌 연예인 판정단 라비의 고마움을 드러냈다. 그는 이어 한 명이라도 내 노래에 위로와 힘을 줄 수 있는 그런 음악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다. 복면가왕에서 오히려 감동받고 위로받은 것 같다. 고 소감을 밝혔다. 선예는 최근 연예계 복귀를 선언하기도 했다. 와이제이에이치 영삼영사 골뱅이 오에스이엔 점 씨오 점 케이알 사진, 선예 인스타그램, 복면가왕 방송 캡처. Copyright 저작권 오에스이엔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 오에스이엔. 페이스북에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클릭, 가장 많이 본 콘텐츠.